네, 안녕하세요. 게임스트리머 JOKER. 오늘도 녹화 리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제 미소녀 덱만 쓰다가 싱크론 덱 이제 애니메이션 주인공 덱 한번 써볼까 해서 덱을 맞추고 있는데 졸라 비싸더라. 울트라 레어만 700 몇 개가 필요하더라고, 가루가. 그래서 지금 좀 고민이에요. 이거 맞춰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덱리는 짜놨는데, 일단 오늘 보여드릴 덱은 리플레이 영상은 이제 충혹마죠. 선공 충혹마. 충혹마로 그 국밥전개, 충혹마 국밥전개, 세라의 충혹마 나오면서 아트라의 충혹마가 있고 필드에 충혹의 동산이 있어서 일반 소환 두 번 할 수 있어서 아트라의 충혹마 일반 소환하고 아트라의 충혹마 효과로 패에 있던 홀티아의 충혹마를 이제 리소스 없이 그냥 바로 발동해서 세라의 충혹마 효과 유발해주고요. 두 장의 몬스터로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해 엑시즈 소환, 시트리스의 충혹마 소환해주면서 시트리스의 충혹마 효과로 엑시즈 수대 제거하면서 키노의 충혹마 가져옵니다. 그리고 세라의 충혹마 유발된 거 절망의 함정 속으로 발동하고요. 두 장의 몬스터 링크 마커 세트, 링크상 클라리아의 충혹마 나와주고요. 세 장, 두 장 세트하고 end phase에 클라리아의 충혹마로 아트라의 충혹마 효과를 발동해줍니다. 자, 그리고 standby phase EM, 상대 EM인데 바로 이제 절망의 함정 속으로 발동해서 상대 뒤집어버리고요. 세라의 충혹마 효과 유발해서 티오의 충혹마 특수 소환해주고 특수 소환된 티오의 충혹마로 묘지에 있던 홀티아 다시 깔아줍니다. 그리고 절연의 함정 속으로 또 깔아주고 이제 클라리아의 충혹마로 절망의 함정 속으로 또 다시 세트했는데 상대가 전개를 계속 하더라고. 야, 유토피아 이거 딱 봐도 그거더라고요. <laughs> 턴킬 내는 거고 double up 찬스 나와서 턴킬 내는 거여서 그거 못하게 하려고 지금 세트 카드에 디멘션 슬라이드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가 올렸을 때 키노의 충혹마 효과 발동해서 디멘션 슬라이드 효과 유발하는 거죠. 그래서 엑시즈 소환하면 이러면 이제 더는 못하겠지 했는데 1소권이 남아있더라. 결국에는 유토피아 소환해가지고 double up 찬스 가져오더라고. 근데 안 죽었어요. 안 죽더라고. 이게 왜냐면은 이 더스트 토네이도도 깔려있어서 여기서 이제 상대가 얘 효과로 한 번 더 때렸으면 죽는 거긴 하거든? 가져오면서 <clears throat> 더스트 토네이도로 이거 아슈라블로 이거 파괴하니까 무효되고 double up 찬스가 있긴 한데 이러면 한 번밖에 못 때리더라고요. 4200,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는데 한 번밖에 못 때려서 버텼죠. 한 번 더 공격할 수 있다. 한 번만 공격할 수 있더라고. 두 번 때리는 게 아니라 두 번 때리는 것 중에서 한 번은 무효하고 한 번은 때린다 이런 느낌이어서. 자, 오버레이 네트워크로 시트리스의 충혹마 다시 소환해주고 필요한 랑카의 충혹마 설치합니다. 유발한 걸로 이제 충혹의 함정 속으로 깔아주고요.
키오의 충혹마 특수 소환해서 묘지에 있던 시트리스의 충혹마 소환해주고요. 두 장의 몬스터로 오버레이 네트워크 플래시아의 충혹마 엑시즈 소환해주고 랑카의 충혹마 효과로 지니의 충혹마 가져오면서 세 장의 몬스터를 링크 마커에 세트 서킷 콤바인 링크 소환 링크 4 아티푸스의 충혹마 소환해주고요. 이제 절연의 함정 속으로 발동해서 상대 필드 싹 치워준 다음에 세라의 충혹마로 푸티카의 충혹마를 특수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세트되어 있던 홀티아의 충혹마 발동해줘서 두 장의 몬스터로 오버레이 네트워크 알로움의 충혹마 소환해주고 알로움의 효과로 묘지에 있던 랑카 특수 소환해주는 걸로 충혹마 엑스트라 덱에 있던 충혹마 카드는 다 나왔어. 안 나온 카드가 없을걸? 시트리스도 묘지에 있고 이걸로 이제 4렌다 때려주면서 상대의 라이프 전부 깎았습니다. <laughs> 충혹마 전개 풀전기 때려서 엑스트라 덱에 있던 충혹마 카드는 다 꺼냈던 판이었죠. 자, 그럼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되면은 아마 방송 켤 것 같기도 한데, 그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고요. 당장 이제 트위치도 끝났잖아. <laughs> 그리고 이제 싱크론 덱을 맞추고 있긴 한데 그것도 아씨 울트라 레어 너무 들어서 아마 좀 걸릴 것 같아요. 오늘 일단 리플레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